알로하! 오늘은 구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 하와이 은퇴 타임라인을 가지고 얘기해 보려 합니다. 음, 영상은 저번 주 제 에어비앤비 콘도가 있는 와이키키 가서 찍은 영상입니다. 어, 에어비앤비 하는 방 인터넷 이슈로 스펙트럼 회사에게 서비스 요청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와서 대기 중입니다. 어, 늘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가 한국이라면 오늘은 뭐하지? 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떠오르는 게 없어서 고민이네요. 좀 하고 싶은 거를 나열해 보자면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 간간히 동남아 여행, 일본 여행. 음, 영어나 일본어 연수, 언어 연수도 생각해 봤지만 요즘 시민권 시험 문제 공부하잖아요. 아우, 사십 분 공부하니 집중력 떨어지고 글씨 쓰면서 외우니 팔도 아프고 손가락 힘주니 손가락도 아프고 <laughs> 여튼 공부는 꽝입니다. 괜히 어디 학교 등록했다가 제가 수업 분위기 망칠 듯 해서, 어, 집에서 취미로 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천천히 고민하고 여트 은퇴 타임라인. 지금 아홉, 아침 아홉 시인데요. 스펙트럼이 열 시부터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좀 일찍 와서 그냥 대기 중이에요. 밥도 안 먹고 와서 여기서 그냥 도시락 하나 사가지고서 방에서 먹으면서 커피 마시면서 천천히 대기하려고 하거든요. 미 바베큐라는 곳도 있는데 여기 미 바베큐가 옛날에 저 건너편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조금 문제가 있었나 봐. 여기가 오리지널 미 바베큐라고 이렇게 써있네. 쫓겨난 것 같아. 나도 잘 몰라. 어쨌든 간에. 어, 리스 문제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렌트 기간 문제로. 원래 저기 건너편이 오리지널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어, 저기는 다른 사람이 또 운영하고 그런가 봐. 기존에 있던 사람은 바로 앞에 여기 건너편 거기서 다시 차렸고. 그래, 먹고 살기 힘들어. 경쟁 치열해요. 그쵸? 어쨌든 여기가 바로 무수비. 여기도 문짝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 호텔에서 문을, 뒷문을 닫아버린 것 같아. 앞, 앞문으로 가서 줄 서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줄이 너무너무 길다. 아, 나 지금 당장 배고프단 말이지. 나 못 기다려요. 안 되겠다. 미 바베큐는 너무 헤비하고 이따가 또 친구도 만나기로 했거든요. 여기서. 그러면은 그냥 에이비씨 스토어에서 뭐 하나 간단한 거 사고 집으로 들어가야겠어요.
여기도 있잖아. 스토리가 또 있어. <laughs> 내가 하와이에서 뭐 이, 이, 여기저기 오지랖 넓게 돌아다니고 이런 것도 아닌데 방콕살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히키코모리 뭐 이런데도 불구하고 들리는 거지, 들려오는 거지. 여기 앞에 차도 그 대형 버스 같은 푸드트럭이었거든요. 검정색이었어, 내 기억에. 근데 그거 도난당했다고 비즈니스 시작하기 전인데 차를 그냥 여기다가 세워두셨나 봐요. 그래서 다음날 오니까 차가 없어진 거지. 그래서 그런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텔레비에 나와가지고서. 근데 다음날 한 며칠 있다가 또 찾았다고. 그게 노쇼와 할레이바 타운 있잖아요. 저기 먼 곳에 거기서 발견됐나 봐. 그나마 테레비 나와서 자기 다 대출받아가지고 산 거라고 억울하다고 하면서 그 인터뷰한 게 먹혔는지 다 사람들이 찾아줬나 봐. 결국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픈하게 됐어요. 참 재밌어. 여기 무슨 여기 도둑놈들은 푸드트럭도 어떻게 운전해 가서 시동도 어떻게 걸었는지 나도 잘 몰라. 아, 여기 그냥 과일이나 사갖고 집에 빨리 갑시다. 아, 배고프다. 이놈의 찌고만 과일도 팔 불이야. 아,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와이키키 비치 한 바퀴 뿅 돌고서 갈게요. 아, 아까 은퇴 타임라인 제 얘기로 돌아오자면 올해 이십오 년도에 이제 시작해서 제가 팔월 달에 한국에 갔었잖아요. 그래서 건강진단도 받았고, 그 다음에 집도 매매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하와이 돌아와서 시민권도 신청하고, 그 다음에 시월, 시월 달에 또 한국 가요. 잔금 매, 잔금 받으러. 그래서 이십오 년은 이걸로 땡. 그 다음에 내년에는, 음, 사월 십오일까지 세금 보고 해야 되는데 세금 보고 하면은 크레딧이 삼십육 점이 돼요. 크레딧이 소셜, 미국 국민연금 받으려면 소셜이 이 크레딧이 사십 점 이상 돼야 되거든요. 제가 하와이 온 지는 이제 뭐 영주권 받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지금 십일 년째 살고 있나? 이십육, 이십, 어, 십육 년도니까 지금 이십오 년이니까 거의 만 십 년 됐네요. 근데 아직 크레딧은 삼십육 점이니까 일 년에 사 점이에요. 그래서 내년에 한 번 더, 내년하고 내후년에 신고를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서 일단은 내년에는 삼십육 점. 그 다음에 시민권이란 면접시험을 언젠지는 모르지만은 취득도 하고 미국 여권도 신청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오월 일일에는 오월 일일, 그러니까 시민권 취득하고서 에어비앤비 남은 두 개 유닛도 매매를 할 거예요.
왜냐면은 십일월 삼십일에 혼다 차가 리스가 끝나거든요. 이 차가 없으면 또 불편하니까 그 전에 삼월이나 뭐 삼월? 오월에 내놓을까? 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한 육 개월. 육 개월 있으면 뭐 팔리겠지 뭐. 그래서 두 개 유닛도 해서 십일월 삼십일 날 모든 에어비앤비를 다 마감을 하려고 해요. 제 유닛은 지금 보여드렸던 그 유닛인데요. 한국에서 왔다 갔다 용으로 세컨 하우스로 할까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여기도 꾸준히 관리 잘 안 하면요, 머리가 아픈 곳이라 고민스러워요. 음, 현재 네 개 유닛 중에서 돈은 제일 잘 버는 유닛인데요. 당연히 집주인인 제가 직접 운영해서 그런 거고요. 이번 달 에어비앤비 수입도 보면, 어, 차 띄고 포 띄고 해서 순수익이 이천칠백삼십오 불 나왔어요. 어, 이 돈만으로도 절약 버전으로는 하와이에서 일 인 가구는 먹고는 살아요. 일 인 가구는 하와이에서 먹고 살기 쉽죠. 당연 사 인 가구는 곱하기 사 해야지. 그럼 만불. 만불이면 한국 돈 천사백만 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계산하기 쉽게 그냥 두당 에어비앤비 한 개 있으면 된다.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lockbox 있잖아요. 여기도 에어비앤비 되는 곳인데요. 여기는 lockbox가 바깥에 붙어 있네. 그래서 lockbox에서 키 찾고서 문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요 바로 옆에가 저, 제가 하는 유닛이거든요. 우리 집 lockbox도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이 오십 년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거냐 하고 댓글 남겨주셨던 분도 계시거든요. 제 나이가 오십 살, 이제 구월달, 구월 말 정도가 생일인데요. 그러면은 오십한 살. 솔직히 건강 수명 나이 몇 살 안 남았잖아요. 한 많아봤자 십오 년? 그쵸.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지금도 제 몸 상태가 간당간당하다고 느끼거든요. 뭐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하와이 와서 에어비앤비 하고 싶으면 또 하면 되고, 다시 시작하는 건 제겐 일도 아니죠. 에어비앤비 되는 호텔 유닛 한 개 사서 하와이 생활비 땡, 어, 부동산 살 수 있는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에어비앤비 현재 팔 년째 하고 있는데 뭐 모르는 것도 아니고, 여튼 쉽죠? 어, 우리 집 lockbox는 저기예요. 여기 바로 앞에 집 맡기는 곳도 있어요. 뭐 자전거도 대여하고, 뭐 자전거 투어도 하고 별걸 다 해요. 근데 저는 일본에서 십삼 년 살았지만 자전거를 못 타요. <laughs> 일본 전 국민은 자전거가 필수지만 나는 별개다.
내년 말고 내후년 이십칠 년도에는 마지막 세금 보고 하면서 회사도 closing하고 그 다음에 오월 삼십일일 현재 사는 집이 계약이 종료될 거거든요. 연장 안 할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것이 끝난다. 이렇게 제 은퇴 타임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어요. 또 변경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지금 현재 구월 육일 업데이트 된 거예요. 날짜는 조금씩 틀리니까. 어, 하와이 스펙트로 온다고 이렇게 왔다 왔다. 육 분 있대요.
Good morning.
이제 내려가 봐야겠다.
Oh, thank you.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Bye.